라면 회사들이 대기업 회사들이 많은데 여기는 회사 이름이 끄리랑이에요. 저도 처음 보는 회사인데 8월에 훅치면이라고 하는 라면 신제품을 출시를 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저에게 광고 의뢰를 주셔가지고 그럼 먹어보고 결정을 할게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보내주신 걸 제가 먹었거든요. 먹었는데 와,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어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광고하겠습니다. <laughs> 인터넷 사이트에 훅치면을 검색을 하시면 온라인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낱개로 2,000원에 판매가 되는데 배송비 없고 20개들이 한 박스에 36,000원에 지금 온라인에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한 박스를 우리 집에 보내줬는데 지금 제가 먹을 거는 8개예요. 8개. 이 훅치면이 굉장히 맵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달걀 후라이 4개를 해왔어요. 여기다 싸서 먹고, 대패 삼겹살이거든요. 요걸 다 굽는 건 아니고 제가 먹을 수 있는 양만 구워가지고 이 훅치면에다가 싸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스프가 하나 들어있는데 와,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스프가 사각형의 이런 식의 면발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이게 미트 프리래요. 동물성 원료가 하나도 들어있지 않은 순수 100% 식물성 라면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거 참고로 먹어봤는데 불닭볶음면 정도까지는 맵진 않고 그보다 약간 좀 덜 매운 그런 정도의 매운맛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면을 넣도록 할게요. 8개. 자, 여기서 물을 빼고 이제 가져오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와, 소스 색깔 보세요. 엄청 진해. 와. 삼겹살을 옆에다 배치를 또 시켜 놓을게요. 자, 그리고 이건 달걀 후라이 되겠습니다. 이게 매움의 강도는 불닭볶음면보다 약간 좀 덜 매운 편인데 감칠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동물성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미트 프리라고 하거든요. 채식주의자분들 이거 시켜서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있잖아요. 매운 비빔면 같은 느낌도 나고 불닭면하고 매운 비빔면하고 약간 거의 한 중간 정도 단계? 그 정도 느낌인 것 같아요. 와, 맛있다. 불향도 진하게 올라오고, 여기 회사가 유명한 회사가 아니잖아요. 끄리랑이라는 회사인데 아, 라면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거 수출용으로 막 만들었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해외에서도 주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대요.
아, 맞아. 그리고 삼겹살은 제 친한 후배인 형찬이가 이거 구워줬거든요. 형찬이 좀 드릴게요. 형찬이가 이거 끓여 먹고 굉장히 맛있다고 그랬어요. 자, 이렇게 해서 형찬이를 드리도록 할게요. 모자람 또 얘기해. <laughs> 대패 삼겹살을 싸서 한번 먹어볼게요. 대패 삼겹살이 매운 느낌을 약간 좀 중화시켜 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라면 잘 만들었다. 감칠맛이 되게 좋아요. 유명한 라면 회사들하고 비교해도 밀리지 않는 느낌? 달걀에다 싸서 한번 먹어볼게요. 달걀 노른자를 이렇게 풀어가지고 달걀에 싸서 먹어도 맛있지. 와, 달걀 후라이 넣어서 먹어도 엄청 맛있네. 대패 삼겹살도 맛있고 달걀 후라이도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 다 맛있네. 형찬아, 맛이 어때?
맛있어가지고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제가 매운 거를 잘 못 먹는 편인데요. 이거는 적당히 매워가지고 입맛을 확 돋구는 맛이어서
적당히 매워서 입맛을 확 돋구는 데 도움이 된다. 와. 김치.
여기 있잖아요. 뭐라고 써있냐면 불맛이 훅, 매운맛이 훅 이렇게 써있어요. 진짜 불맛도 훅 올라오고 매운맛도 훅 올라옵니다. 우리 형찬이가 한 젓가락 더 달래요. 자, 형찬이가 이만큼 좀 더 줄게요. 고기. 고기랑 또 싸서 먹어볼게요.
대패삼겹살 좀 더 가졌어요. 대패삼겹살이 식어서 좀 데워왔습니다. 좀 더 맛있게. 대패삼겹살 싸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달걀후라이 삼겹살.
잘 먹었다. 와, 이거 훅치면 라면 진짜 잘 만들었네요. 스프도 감칠맛이 있어가지고 계속 당기는 그런 느낌이고, 달걀하고 대패삼겹살하고의 조합도 굉장히 좋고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훅치면을 검색하시면 온라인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훅치면하고 대패삼겹살, 달걀 후라이까지 오늘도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